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공공기관 임원 팔십육 퍼센트가 문정부 인사들이다. 그래서 낙하산 인사 폭격, 네, 여야 답 없다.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공공기관 임원이 팔십육 퍼센트가 여전히 문정부 인사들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대통령이 임명권을 에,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기관인 뭐 한국전력공사라든지 인천국제공항공사, 한국철도공사 등 공기업이 서른여섯 곳, 에, 국민연금공단 등 에, 준정부기관이 구십사 곳이다라는 거죠. 기타 공공기관이 삼백오십 곳, 네, 그래서 기타 공공기관이 이백이십 곳, 총 삼백오십 곳인데 여기에 기관장, 상임이사, 감사, 비상임이사, 감사 등 임원수가 총 삼천팔십 명이다라는 거예요. 이 사람들 다 국민들이 먹여 살리는 겁니다. 이거 다 없애야 돼요. 이거 필요 없는 것들이고요. 사실상 아주 극소수로 운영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자체에서 승진하는 시스템을 해야지 이런 낙하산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삼천팔십 명인데, 이러한 삼백오십 곳에 삼천팔십 명인데 여기에 보면은 에, 문정부 임원이 팔십육 퍼센트다. 그 뭐 어쩌라라는 거예요. 예? 이게 똑같은 놈들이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다. 네. 그래서 이 지금 보세요. 예, 윤정부도 또 공무원 연금공단 낙하산 인사, 예, 내부 불만, 예, 커진다. 그러니까 문정부나 윤정부나 다 똑같다. 예, 뭐 답이 없습니다. 그래서 문정부를 계속 욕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윤정부 사람들 끼워 넣게 하는 거예요. 예, 과거에도 보면은 예, 질병관리청장에 대해서 막 그 비판을 하더니 자, 그들 그 사임하고 나니까 자기들 인사 끼워 넣고 그 다음에 사임했죠. 각종 문제, 뭐, 어, 관련 주식 문제로 사임했죠. 이건 믿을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. 믿을 게. 네, 이렇게 정치인들 말은 그냥 다 이해 타산적 발언이지 나라를 걱정하는 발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. 또 말 많은 비엔케이 금융지주 차기 회장 선임했는데 낙하산 인사에 올드보이 지원까지 똑같습니다. 네. 에, 가스안전 비상임이사 낙하산 인사를 했다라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아, 똑같다라는 겁니다. 뭐 여기도 보면은 윤 정부에서 더 뻔뻔해진 모피아, 낙하산 인사 관치 금융, 국민일보가 보도하고 있습니다. 에, 그래서 이게 에, 윤저, 이 문정부 쪽 공격을 해가지고 이 자리 다시 차지하려고 하는 하나의 전술밖에 안 된다. 얄팍한 전술. 네, 윤 정부에서 더 뻔뻔해졌다라는 거죠. 네, 경제 상황이 엄중한데 공기업도 지역 정치권 낙하산 인사 논란. 그러니까 나라가 망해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. 이 나라는 이 정치인들과 이 좌파 우파에 몰입돼 있는 이 국민들, 그리고 정치에 무관심한 국민들 때문에 이 나라는 망해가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아무리 외쳐도 소용이 없어요. 제가 요즘에 생각하는 것은 이 나라는 이 정치인들, 관료들 때문에 망하고, 좌파 우파에 몰입돼 있는, 매몰돼 있는 인간들 때문에 망하고, 정치에 무관심한 국민들 때문에 망한다. 망하고 나서 이게 뭐 얼마나 후회를 하려고 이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공기업도 지역 정치권 낙하산 인사 똑같은 거예요. 네, 뭐 다른 게 없습니다. 최연애, 이은재, 돈 없은 윤, 돈 없는 윤정부 낙하산 인사 똑같아요. 똑같아. 네, 답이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공공기관 팔십 퍼센트가 여전히 예, 문정부 인사다. 그 공격해가지고 자리 뺏기 하는 거예요. 자리 뺏기. 예, 똑같습니다. 여야가 국회의원 자리 뺏기 싸움하죠. 아무런 국민 걱정은 없다. 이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국민 걱정은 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. 오직 그냥 에, 자기들 이해타산과 이해관계밖에 없다. 우리 국민들도 이거 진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아니면 안 돼요. 어? 뭐 내가 대통령이 돼서 세상을 바꿔보겠다 이런 말 믿지 마세요. 또 뭐 내가 국회의원 돼서 세상을 바꿔보겠다 믿지 마세요. 오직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, 예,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. 스위스처럼 그렇게 국민투표를 국민들이 발안해서 예, 그래서 표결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